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에스겔서 삼 장 이십 절부터 주시는 말씀 세 번째 귀중한 말씀으로 사명자의 책임과 대속이라는 귀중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게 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너무나 귀중한 명령을 하십니다. 근데 에스겔은 그 주신 명령 하나하나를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그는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영광으로 올려드리게 됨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여기에 보면은 여덟 가지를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여덟 가지 명령을 에스겔은 한 말씀도 어기지 아니하고 온전한 마음을 다하여 그 말씀을 순종해 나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명령들을 보면은 하나도 쉬운 게 없었습니다. 다 어려운 것이었지만 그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에 온전히 순종합니다. 떡을 만들어서 그 떡을 만든 거를 사람의 똥을 가지고 그것으로 불을 살라서 그것으로 구워서 먹으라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똥으로 먹는 그 음식을 굽는다는 것은 똥을 인분을 가지고 굽게 되면은요, 똥 냄새가 온 떡덩어리에 다 달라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이건 너무합니다. <laughs> 하나님, 나는 이 더러운 사람의 인변 더러운 거를 나는 시체도 만지지 아니하고 죽은 것도 만지지 아니하고 더러운 이러한 인분도 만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정결하게 살아왔습니다 하고 에스겔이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러면 인분 대신에 소똥을 불을 피워가지고 그것으로 떡을 만들어 구워 먹으라고 합니다. 그 떡을 소똥으로 굽게 되면 소똥의 그 냄새가 떡에 달라붙어 가지고 떡을 먹을 때마다 소똥 냄새가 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까지 모든 말씀을 하시면서 그에게 명령하셨을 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에스겔은 철저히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순종으로 드려졌던 그 에스겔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명자는 책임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명자는 대속의 제물로 드려져야 하는 그러한 대속의 사명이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해요. 예수님만 대속의 제물이 되면 되고 우리는 예수님의 대속의 은혜를 입어서 우리는 이제는 대속의 제물이 되는 게 아니라 대속의 주님께서 피값을 치른 것을 우리는 그냥 은혜로 받아먹는, 은혜로 그냥 그 모든 것을 누리는 것으로 족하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따라 대속의 제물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만 대속의 제물이 된 게 아니라 우리도 대속의 제물이 되어서 땅끝에서 순교의 제물로 피 흘려 주께 드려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대속의 제물을 받으시며 인류의 반을 하나님께서 일곱째 나팔에 들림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부활과 함께 첫째 부활의 영광으로 일어나는 그 영광을 보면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리고 공중으로 끌어올려 주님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대속은 예수님만 하는 것이 아니라 에스겔에게도 하나님께서는 대속의 그 은혜를 주셔서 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대속의 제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자신의 삶을 통하여 대속의 제물로 드려졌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우리가 먼저 파수꾼의 사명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파수꾼의 사명은 주께서 세우셨습니다. 여러분, 파수꾼이나 두증인이나 주의 선지자들이나 주의 종들은 하나님께서 불러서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파수꾼의 사명이나 두증인의 사명 모두가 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으로 세워졌음을 믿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주께서 우리를 세우셨고 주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주께서 우리에게 택하여 이 귀중한 두증인의 사명, 그리고 우리가 선지자로 외치며 증거할 수 있는 이 모든 은혜를 우리가 받았음을 깨닫고 주께서 우리를 세우셨기 때문에 사람이 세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세움을 받은 자로 주님께 충성하며 주님의 받은 그 사명을 온전히 이루어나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대신하는 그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증거하라고 하는 것이 바로 주의 말씀을 대신하여 증거할 그 능력, 증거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음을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로 보면 회개를 외쳐야 돼요. 그래서 악인들이나 그리고 열매 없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불순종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회개를 외치며 진정으로 악인들이 돌아와 이제는 의인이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귀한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자로 주님께서는 회개를 외치며 그들을 통하여 진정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셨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네 번째로 보면 열매로 주님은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열매가 없으면 하나님은 어떤 사람이든 간에 예수님을 믿던 믿지 않던 열매를 보아 하나님은 심판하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그리고 또 믿는다면 진정으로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의로, 거룩함과 진실함과 선행으로 우리의 삶이 열매가 맺혀져야 한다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주님을 믿음으로 은혜로 구원받는다 하면서 삶이 열매가 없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열매 없는 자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남기지 못한 자에 대해서 어두운 곳에 쫓겨 이를 갈며 슬피 울게 하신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믿는다면 그 믿음은 항상 의로움으로, 거룩함으로, 의인으로, 진실함으로, 선행으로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고 나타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증거함이 중요합니다. 우리 두증인들은요, 그들이 듣던 안 듣던 우리는 증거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증거자로 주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를 파수꾼으로 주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는 증거해야 돼요. 외쳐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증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핏값을 우리에게 물으신다고 성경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꼭 우리가 증거해야 할 사명 꼭 외치며 증거하며 하나님을 대신하여 말씀을 회개를 외치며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보면 파수꾼과 두증인을 비교하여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보면은 파수꾼은 지정된 장소에서 파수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망대에 올라가 가지고 그들은 망대에서 적군들이 오는가 안 오는가 그는 밤이고 낮이고 항상 잠도 안 자고 주시하면서 적군들이 그 동태를 보면서 쳐들어오는가를 그 파수꾼들은 바로 망루에서 지정된 곳에서 그들은 파수를 봐야 합니다. 그러나 두증인들은 어디로 가야 합니까? 땅끝까지 열방을 향하여 모든 족속과 민족과 방언과 그리고 왕들에게까지 외치며 증거하는 것이 우리 두증인의 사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가야 하냐면 땅끝까지 가야 돼요. 열방까지 나가야 돼요. 두증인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는 망루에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온 세상 모든 나라와 족속과 민족과 방언에게 나가 증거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면 회개를 외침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적들이 쳐들어온다, 나팔을 불어서 경각심을 일으키고 그들로 하여금 깨어나게 하고 더 이상 잠에 빠져 있지 아니하고 게으름에 빠져 있지 아니하고 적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기 위해서 나팔을 불어야 하는 것이 나팔수입니다. 우리 두증인들은 이제는 주님 오신다, 우리가 주님 오심을 외치며 증거하며 땅끝까지 나가 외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외침이 동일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보면 적의 동향을 알리는 것이 바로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언의 말씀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 오시는 계시록의 말씀, 바로 우리가 먹은 작은 책을 우리는 증거하는 것이 예언의 말씀을 다시 예언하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임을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작은 책을 먹은 자로서 항상 외치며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로 보면 적을 감시하는 것이 파수꾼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주님이 오시는 그 발걸음을, 주님 오심을 증거해야 되고 주님 오시는 그 길을 우리는 외치며 증거하며 모든 사람을 하여금 예수님이 오시는 그 길을 예비할 수 있도록 우리가 신부 단장을 외치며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을 성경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의 핵심 부분이 두증인들은 삶을 통해 증거해야 된다. 여러분, 두증인들은요, 삶입니다. 삶이 안 따라가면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입으로만 증거하는 게 아니라 에스겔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그가 그 말씀을 이제 순종하면서 하나님이 지시한 것을 모든 것을 다 자기의 삶을 통해서 증거하는 바로 에스겔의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두증인들은 말씀만 전하는 것이 아니라 또 우리 입으로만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이렇게 바로 중보자의 삶으로 또 대속의 제물로 드려져야겠구나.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성경에 나오는 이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도 삶으로 보여지고 삶으로 증거하고 삶으로 나타나고, 우리 두증인의 삶은 그냥 작은 책을 먹고 때가 되면 나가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자체가 바로 증인 사역이 돼야 되고, 지금 있는 곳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빛된 그 빛을 증거하고 진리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삶을 통하여 보여주고 나타날 수 있는 에스겔의 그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로 보면 들로 나가라 하심에 에스겔은 그 말씀에 그대로 순종합니다. 왜 나가야 돼요? 토를 달지도 않고 거기 가서 뭐 해야 돼요? 묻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들로 가라 그랬을 때 그는 아멘 하고 무조건 순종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토를 달면 안 돼요. 내 생각을 집어넣으면서 왜 그래야 되지? 왜 이래야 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무조건적인 순종. 하나님이 가라고 그러면 가고, 서라고 그러면 서고, 누우라고 그러면 눕고, 먹으라고 하면 먹고, 마시라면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온전히 순종하고 그 순종이 우리의 삶의 몸에 배어야 돼요. 우리 두증이는요, 순종이 우리 몸에 배어야 합니다. 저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그 말씀 앞에 죽음인들, 어려움인들, 고난이든 핍박이든 아멘하고, 우리는 불구덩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우리는 아멘하고 모든 것을 순종하고 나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가면 집에 가두고 줄로 묶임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너 집에 들어가고 나가지 마. 집에 그냥 머물러 있어. 이제 무리들이 와갖고 너를 밧줄로 너를 묶어놓을 거야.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대로 그가 집에 가두게 되고 밧줄로 그가 묶임을 당하게 되는 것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집에 감금당하는 것도 쉬운 거 아니고, 또 밧줄로 묶임을 당해가지고 그렇게 사람들 앞에 조롱을 받는 것도 이게 쉬운 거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세 번째로 보면 너가 이제 벙어리가 될 거야. 저도 벙어리가 돼 봐서 아는데 이 벙어리가 된다는 게 얼마나 답답한지 몰라요. 그런데 벙어리가 되어서 너가 입을 열지 못하고 있다가 이제 사람들이 너에게 묻고 밧줄로 묶어놓고 너에게 뭐 여러 가지 질문도 하고 힐난도 하고 힐책도 하고 욕도 하고 너에게 여러 가지 가혹행위를 하더라도 너는 말을 못하니까 그냥 으으으 하고 말도 못하고 그렇게 벙어리가 되어 있다가 하나님께서 이제 때가 되면 입을 열게 해주리라. 그 입이 열렸을 때 그가 이제는 다른 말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라. 그래서 그가 묶인 채 집에 감금되어서 사람들이 와서 그를 묶어놓고 여러 가지 힐난과 조롱을 했을 때에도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벙어리가 되어서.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어, 이 사람이 벙어리가 되었네. 왜 이 사람이 말을 못하지? 하나님이 이 사람을 벙어리를 만들었네 하고 사람들이 다 의아해할 때 갑자기 하나님께서 입을 열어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했습니다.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 하신 그 말씀 앞에 그가 이제 벙어리가 입이 열리면서 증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또 성벽의 모형을 만들라고 그래요. 그래서 성벽의 모형을 만들고, 그리고 이제 방패들로 벽을 포위하고, 그리고 그것을 사람들에게 하나의 큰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사람들에게 그걸 보게 해요. 이제 이스라엘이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바벨론의 군대에 포위가 되고 이제 회파가 되고 이렇게 정말 성은 완전히 부서지게 될 것을, 그래서 그가 모형을 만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와서 이게 도대체 뭡니까? 그랬을 때 그 모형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이 이처럼 이제는 우리를 멸망시킬 것이고 우리가 포로로 끌려가서 이제는 우리가 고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그 성벽 모양을 보면서 사람들이, 큰 조형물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보게 되지 않습니까? 그걸 보게 됐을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었다는 것을 그의 입을 통하여 증거하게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들을 보면요, 쉬운 게 하나도 없어요. 광야로 나가는 것도 쉬운 거 아니죠. 광야가 도시에서 많이 떨어져 있는 곳이 광야 아닙니까? 근데 그 빈들에 왜 나가라고 했을까? 그러나 그는 순종하고 나갔습니다. 또 왜 집문을 걸어 잠그고 거기에 감금당하라고 했을 때 그가 집안에 나가지도 않고 두문불출하고 있었을 때 사람들이 와서 그를 포박하고 그리고 그에게 힐난을 하는데도 입 다물고 가만히 벙어리가 되어서 말도 못하다가, 그리고 입이 열리니까 또 증거해야 되고, 이번에는 성곽을 만들라고 그래서 그렇게 또 돌을 모아다가 크게 그렇게 모형을 만들어서 이제 이스라엘이 이렇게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을, 멸망받을 것을 또 증거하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백구십 일간 왼쪽으로 누워 자라고 그래요. 일 년하고 한 달 동안 왼쪽으로 누워서 잠을 자라는 거예요. 똑바로 자도 안 되고 또 오른쪽으로 누워도 안 되고 왼쪽으로 누워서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힘든 잠을 자는데 일 년 한 달씩이나, 그러니까 열세 달이죠. 열세 달 동안 삼백구십 일 동안 왼쪽으로만 자라고 그래요. 여러분, 왼쪽으로 잔다는 게 쉬운 겁니까? 아니, 몸을 비틀 수도 있고 똑바로 잘 수도 있고 나도 모르게 자다가 어? 몸짓을 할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삼백구십 일간 왼쪽으로 누워서 자라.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죄악을 너가 담당해야 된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죄악을 저질렀어요. 에스겔은요, 정말 정결하게 살고 의롭게 주님 앞에서 그렇게 순종하면서 온전하게 선행을 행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전적으로 순종하고 나갔던 에스겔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악을 에스겔이 삼백구십 일 동안 그가 왼쪽으로 자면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라고 말씀합니다. 자, 솔로몬이 죽고 나서 이스라엘이, 유다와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갈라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그들이 아시리아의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칠십 년 만에 돌아오는 그 모든 기간이 바로 삼백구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해가지고 너가 삼백구십 일 동안 왼쪽으로 쭈그려 자면서 이스라엘이 그렇게 하나님을 우상숭배하고 불순종하면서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하나님이 부지런히 주의 종들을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그 듣지 아니하고 그들의 패역한 가운데 살았던 그 죄악을, 아니 지금 거룩하게 살았던 에스겔 죄 하나 없이 거룩하게 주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았던 그에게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삼백구십 일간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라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가 죄악을 담당해야 죄사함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두증인들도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하여 우리가 그들의 죄악을 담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것을 주님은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작은 책을 증거하며 외치며 많은 환난도 당하고 고난도 당하고 핍박도 당하여 이러한 모든 것들이 바로 열방을 구원할 수 있는 그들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담당시킨 것처럼 우리 두증인 사역자들도 담당하고 땅끝에서 순교의 제물로 드려짐으로 그들로 하여금 진정으로 죄 사함을 받고 돌아올 수 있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사람들의 죄악을 담당시켰던 그 에스겔의 모습을 보면서 아, 우리 두증인들도 세상의 죄를 담당해야겠구나. 그래서 우리가 죄악을 담당하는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내 몸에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채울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십 일간 우편으로 누워 자라고 얘기합니다. 삼백구십 일은 좌편으로 잤는데 이제는 우편으로 오십 일 동안 자라고 그래요. 그것은 유다가 지은 죄입니다. 유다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데 근데 거기에 패역한 왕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패역한 왕들 때문에 사십 년 동안 그들이 이제 이렇게 종살이를 하게 되고 끌려가게 되고, 그래서 사십 일간 우편으로 누워 잠으로 유다의 죄악을 담당하라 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가 지은 죄악도 사십 일간 우편으로 자면서 그렇게 사십 일간 고난을 당하고 죄악을 담당했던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에워싼 성을 향하여 팔을 벗어 메고 동인 채로 예언하라. 그래서 몸이 밧줄로 묶여 있는데 손을 펴서 그리고 손을 들고 그렇게 에워싼 성을 향하여 팔을 베어 메고 동인 채로 예언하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을 또 바로 삶을 통하여 증거했던 에스겔을 통하여 하나님은 그렇게 말이 아니라 삶을 통하여 증거하고 외치는 그러한 사역자로 주께서 세우셨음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삼백구십 일 먹을 떡을 만들라고 얘기해요. 삼백구십 일이면 열세 달 동안, 일 년하고 한 달, 그렇게 열세 달 동안 먹을 떡을 한꺼번에 만듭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양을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삼백구십 일 먹을 떡을 만들고 백성 앞에서 인분의 불을 피워서 그것으로 구워서 먹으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나는 부정한 것을 지금까지 만지지 않고 나는 거룩하게 살아왔는데 어찌 똥을 만들 수 있습니까? 어찌 똥으로 그것을 인분을 불태워서 떡을 구울 수가 있겠습니까? 하고 하나님 앞에 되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인분 대신에 쇠똥으로 불을 구워서 대신 먹어라. 그래서 그가 삼백구십 일 동안 떡을 만들어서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서, 그리고 또 물도 정해진 양만. 그러니까 말이에요, 떡도 하나로 간신히 연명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작은 분량의 떡이었고, 그 다음에 물도 마음껏 마시는 게 아니라 정해진 양, 소량의 물만 그가 마시면서 그렇게 삼백구십 일을 아, 십삼 개월 동안 그가 그렇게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면서 고난을 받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요, 예수님만 고난당하고 우리의 대속의 제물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예수님처럼 정말 형제를 위하여 죽을 수 있고 또 우리도 대속의 제물이 되어질 수 있는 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두증인들은요, 그래요, 나는 구원받았어요. 나는 지금 주님 안에서 사명자로 주께서 택하시고 부르셨어요. 그렇다면 이제는 그 부르심 앞에 우리도 대속의 제물이 될 수 있기 위하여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처럼 우리도 당당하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그렇게 주님께서도 대속의 제물이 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대속의 제물이 됩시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정말 그들의 죄를 담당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할 수 있도록 우리 정말 주님 앞에서 우리 목숨 바쳐 대속의 제물로 드려지는 우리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 의는 기억할 바가 아니라. 자, 여기서 의인이 지금까지 의롭게 잘 살았어요. 그런데 그가 죄를 지어요. 그렇게 되면 지금까지 의를 쌓았던 그 모든 의인이 더 이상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 되어진다. 그렇게 현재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회개라는 게 뭐냐면 과거를 끊어버리고 지금 이 시간부터 주님과 동행하며 거룩하게 의롭게 진실하게 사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걸 꼭 깨닫기를 원합니다. 이게 회개예요. 그래서 성경은 정확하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의인이어서 의를 행했다 하더라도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의는 기억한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라. 그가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 핏값은 내 손에서 찾으리라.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짓고 멸망받기 전에 우리가 회개를 외쳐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사명으로 우리가 그들을 죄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우리가 외치며 증거하는 우리가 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그 죽은 자의 핏값을 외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에게 찾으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치 않게 함으로 그가 범죄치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로 그 영혼을 보존하리라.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러 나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러 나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 그발강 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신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인자야, 무리가 줄로 너를 동여 매리니 내가 그들 가운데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내 혀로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너로 벙어리가 되어 그들의 책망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라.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다 하라. 자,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귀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에스겔에게 광야로 나가라고 그래요. 광야에 나갔더니 거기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나타나면서 에스겔에게 말을 합니다. 너 이제 집에 가서 너가 문을 닫고 두문불출하고 있어라. 그러면 사람들이 와서 너를 밧줄로 매어 묶어 놓을 거다. 그래도 그들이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어서 너가 말을 못하고 벙어리를 있을 건데, 그러다가 내가 다시 너를 벙어리에서 말을 할 수 있게 해주면 그때부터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된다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듣는 자들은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라. 너 인자야, 박석을 가져다가 네 앞에 놓고 한 성읍 곧 예루살렘을 그 위에 그리고 그 성읍을 에워싸되 운제를 세우고 도튼을 쌓고 진을 치고 공성퇴를 둘러 세우고 또 전철을 가져다가 너와 성읍 사이에 두어 철성을 삼고 성을 향하여 에워싸는 것처럼 에워싸라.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에게 징조가 되리라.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성곽을 만들고 거기를 또 이렇게 방패 같은 철채를 가져다가 또 에워싸고, 그래가지고 그곳에 에워쌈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거기에 이제는 갇히게 되고 포로가 되어지고 멸망받을 것을 그렇게 모형물을 만들어 놓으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또 좌편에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되, 자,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라. 대속의 제물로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되 네 눕는 날수대로 그 죄악을 담당할지라. 내가 그들의 범죄한 횟수대로 네게 살수를 정하였나니 곧 삼백구십 일이라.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우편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일일이 일수가 차거든 너는 우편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자, 여기서 삼백구십 일 동안은 왼쪽으로 자면서 바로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해야 했습니다. 바로 북편에 있었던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대적해서 그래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 절하면서 우상숭배했던 것이 삼백구십 년입니다. 그래서 삼백구십 년을 이제 하루씩 일 년을 일 일로 계산해갖고 삼백구십 일 동안 왼쪽으로만 자야 했습니다. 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악을 그로 담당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 죄를 담당함으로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다면 우리도 얼마든지 그 죄를 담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고생하고 우리가 정말 피 흘림으로 세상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이것이 바로 우리 두증인들이고, 이것이 바로 선지사명을 가지고, 이것이 바로 제사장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몸을 제물로 드림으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드려지는 우리가 대속의 제물로 드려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자, 너는 이렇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고 그 수가 차거든 너는 우편으로 누워 유다 족속의 죄악을 담당하라. 내가 네게 사십 일로 정하였나니 일일이 일 년이니라. 너는 또 에워싼 예루살렘을 향하여 팔을 뻗어 메고 예언하라. 내가 줄로 너를 동이리니 내가 에워싸는 날이 맞도록 몸을 이리저리 돌리지 못하리라. 몸을 돌리지도 못하도록 밧줄로 에워싼 가운데도 외치라는 거예요. 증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지금 현재 에스겔의 말을 듣고 있는 살아있는 사람들의 죄악을 또 담당하는 일이 되었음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귀리를 가져다가 한 그릇에 담고 떡을 만들어 네 모로 눕는 날수 곧 삼백구십 일에 먹되 너는 식물을 달아서 하루 이십세 겔 중식 때를 따라 먹고 물도 흰 육분 일씩 되어서 때를 따라 마시라. 너는 이것을 보리떡처럼 만들어 먹되 그들의 목전에서 인분 불을 피워 구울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가라사대 내가 열국으로 쫓아 흩은 이스라엘 자손이 거기서 이와 같이 부정한 떡을 먹으리라 하시기로 내가 가로되 오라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하기를 허하노니 너는 그것으로 떡을 구울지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예루살렘에서 의뢰하는 양식을 끊으리니 백성들이 경겁 중에 떡을 달아 먹고 민납 중에 물을 대어 마시다가 떡과 물이 결핍하여 피차 민답하여 하며 그 죄악 중에 실패하리라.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왜 착하디 착한 에스겔에게 정말 거룩하게 살기를 그렇게 죽은 시체도 안 만지고 부정한 것도 먹지 아니하면서 그렇게 살았던 사람에게 인분으로 떡을 구워서 먹어라. 물도 정해진 양만 먹어라. 떡도 삼백구십 일 동안 정해진 양 떡 한 덩어리씩만 먹어라. 왜 이렇게 에스겔에게 고난을 주었습니까? 그 이유는 딱 하나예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할 고난을 에스겔이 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이 당하는 고난을 대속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두증인들은 우리에게는 분명한 사명자로서의 책임이 있고 또 대속의 제물이 되어짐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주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으로 주 앞에 드려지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우리 시간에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 잘 먹었습니다. 주님, 정말 두증인들에게는 책임이 있고 듣든지 안 듣든지 전파해야 할 우리의 사명이 있으며 또한 죄악으로 그들이 죄를 짓고 죽어가고 있는데 그들의 죄악을 주님 우리가 담당함으로 그들의 죄악이 사함을 받고 또 회복되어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암만 우리가 의롭게 살았다 하더라도 죄를 짓게 되면 우리가 지금까지 의롭게 살았던 모든 것이 다 허사가 되어지고 우리는 죄악 가운데 죽게 되어짐을 알았습니다. 주님, 우리는 끝까지 주님 우리가 대속의 제물이 되어지기 위하여 순결한 자로 정결한 자로 주님 제물이 되어져 주님의 영광으로 많은 영혼들을 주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 세 번 부르시며 통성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